반갑습니다. 해커스 시험 중국어 전문가 중전한 김동환입니다. 이어보겠습니다. 만약에요, 만약에요, 이런 뭐랑 많이 호응해요? 뒤에는 어떤 거랑 많이 호응한다? 就랑 많이 호응하죠. 그러니까 만약에 그, 그들을 뭐예요? 완전하게 뭐하면 감싸가지고 못 움직이게 한다면, 여기서 또 보어가 쓰였죠. 자, 감싸한다면요. 그 개미 무리는요, 뭐하기 시작한대? 여기저기 날뛰기 시작한대요. 끝났어요, 문장. 개미는요 또한 뭐가 가능하대요? 그렇죠. 根据 뭐에 따라서? 냄새에 따라서 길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어떠한 개미는요, 会在 어디까지 묶어야, 待 있는 장소가 묶어야 되는 地方까지 묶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개미들은 뭐 할 수 있어요? 그들이 기어 올라온 그 곳에 留下 남긴대요. 뭘 남겨요? 일종의 아주 특별한 냄새를 남긴대요. 그러니까 지금 문장 좀 이해해 보세요. 그들을 주변에 다 감싸도 그게 막 날뛰지만 개미는 또한 뭐 할 수 있어요? 냄새에 따라 가지고 길을 찾을 수 있대요. 어떠한 개미는, 그 부연 설명했죠. 어떠한 개미는 바로 뭐예요? 그들이 기어 올라온 그 곳에다가 남긴대요. 뭘 남겨요? 일종의 특별한 냄새를. 돌아올 때 뭐에 따라서? 그 냄새에 따라서. 삼 번 자리 동사 자리입니다. 왜냐하면 뒤에 명사 나왔거든요. 그럼 냄새에 따라서 뭐 한다가 여러분 들어가야 돼요? 선택지 볼까요, 여러분들? 네, A, B, C, D. 냄새에 따라서 분석해요? 채택해요? 정해요? 발명해요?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, 여러분들요? 그렇습니다. 정한다가 들어갈 수 있겠죠. 다시 제가 지웠습니다. 돌아올 땐 여러분들 뭐에 따라서요? 아, 그 냄새에 따라서 뭐 한다는 거죠? 길을 갖다 뭐 할 수 있다? 확실하게 정할 수 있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꼼꼼히 해석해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요, 용 A를 이용해서, A가 바로 뭐죠? 네, 손가락을 이용해서요. 在 어디서 묶어야 돼요? 그렇습니다. 蚂蚁爬过的路上. 그 개미가 거, 기어 올라온 그 길에다가요, 이렇게 줄을 좀 그으면요. 또는 용 여러 뭐를 이용해서요? 네, 어떠한 것, 어떤 것이죠? 냄새, 냄새가 좀 있는 것을 이용해서요. 将 어디까지 묶어야 돼요? 받자문입니다. 네, 그 개미가 걸어가려고 하는 길에다가 그걸 다 나눠버리면 개미는 뭘 한다는 거죠? 길을 잃는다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첫 번째 지문 파악했고요. 이 글자 몰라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? 네, 풀 수 있는, 개미에 대한 글자를 몰라도 풀 수 있는 지문이었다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기본적인 내용 살펴봤습니다.